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마음의 사랑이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and I know, I know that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I am not alone. He is with me, He is for me, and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that I was made for this. I live for this. God has a reason, reason for my life. I'm gonna shout it out without a doubt. I was born for this, built for a purpose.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영유아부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서 속히 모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아버지 금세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닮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멋지고 씩씩하게 잘 보냈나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이 세상에 어떤 귀한 보석보다도 가장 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참 지혜라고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나요? 그래요. 맞았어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주신다고 하셨죠. 오, 그럼 경외가 어떤 것인지 기억나나요? 네, 참 잘 말했어요. 경외는 하나님께서 가장 크신 분임을 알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을 경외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하루하루 매일매일을 살면 굉장히 즐겁고 행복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지요. 영유아부 친구들, 내일이면 둥근 큰 달이 떠오르는 추석이에요. 이 추석에는 먹을 것도 많고 오랜만에 할머니, 할아버지도 만날 수 있고 여러 친척들을 만날 수 있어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추석 명절을 굉장히 좋아하고 기다린답니다. 전도사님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처럼 아기일 때 이 추석 명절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고요? 예쁜 옷도 살 수 있고요.
멋진 운동화도 살 수 있고요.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아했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예쁜 옷도 멋진 신발도 맛있는 음식도 잠깐이었어요. 금방 지나면 또 다른 게 갖고 싶었거든요. 친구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금방금방 싫어지지 않고 계속 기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렇게 매일매일 기쁘게 즐겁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답니다. 자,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두 귀는 쫑긋, 두 눈은 번쩍! 말씀 속으로 고고고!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가장 지혜롭게 살기를 원했던 솔로몬 왕은 정말 기쁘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기쁨을 얻기 위해 멋진 궁전을 짓기도 하고 또 많은 보물을 모으기도 했어요. 그리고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다 해보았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자기가 바라던 대로 참 기쁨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잠시 기쁘다가도 그 기쁨은 금방 사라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귀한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예닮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솔로몬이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만이 우리들에게 변하지 않는 기쁨을 주시는 분인 줄 이제 조금은 알게 되었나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았어요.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 때 참 기쁨을 누릴 수 있답니다. 이렇게 참 기쁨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나뭇잎이 마르고 열매가 없으며 없다 하여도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무화과 식물이 없어도 없다 하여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없다 하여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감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을 누리며 기쁨으로 살기를 약속하는 우리 예담 영유아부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다짐 기도할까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저희들에게 변하지 않는 참 기쁨을 주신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면서 기쁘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 영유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기쁨을 온전히 받아 누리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쁨으로 찬양하며 고백했던 것처럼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의 나무 열매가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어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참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특별히 추석 명절입니다. 친구들 많이 먹어서 배 아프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잘하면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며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참 기쁨쟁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